역시 미소천사 이수연이 한트롯 하네요. 현역가왕 삼 이수연 참가자가 마녀사냥 올인정에 성공했습니다. 이십삼 일 방송된 MBN 현역가왕 시즌 삼 첫 회에서는 이수연이 국가대표 탑 칠 진출을 향한 도전에 나섰습니다. 현역가왕 시즌 삼는 지난 시즌과는 달리 예선 방식이 달라졌습니다. 현역끼리의 점수 평가전이 아닌 마녀사냥 형식으로 정훈희, 현숙, 최진희, 장은숙, 김혜연, 정수라, 유지나, 서주경, 한혜진, 서지오 등 대중이 사랑한 여성 가수 십 인이 마녀단으로 합류해 평가를 했습니다. 이수연은 이번 시즌의 최연소 참가자로 무대에 올라 정수라의 명곡 도라지꽃을 선곡했습니다. 아버지를 떠올리며 진심을 담아 노래한 이수연의 무대는 깊은 울림을 전했고 마녀 십 인 모두가 인정 버튼을 눌러 시즌 최초 올인정 주인공이 됐습니다. 이수연은 어린 나이에도 단단한 기본기와 호소력 짙은 보컬로 주목받는 차세대 트로트 유망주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미스트롯 삼에 출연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탄탄한 팬층을 형성했습니다. 현역가왕 삼 첫 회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무대로 트로트 신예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. 이수연 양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수연 양에게 많은 응원과 함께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